자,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오늘도 속 시원하게 한번 이수페타시스 주가 한번 전망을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우리 한 줄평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한 줄평은 세력들이 생각하는 목표를 알려드림이라는 내용인데, 자, 우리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좀 잘 아시겠지만 우리 채널에서 이수페타시스를 좀 검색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완전히 초창기부터 뜨기 전부터 바로 2월 6일부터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봐주셨는데, 2월 6일 보시면은 사실상 주가가 완전히 오르기 직전입니다. 2월 6일. 자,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되고 여기서부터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주가 맞췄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딱 추세가 전환되는 기술적 반등까지 올라갈 수 있다. 바로 이제 최근이죠. 바로 제가 이틀 전에 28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에는 이수페타시스 워낙 많이 올라서 그런지 뭐 아니면 안 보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28일 날 저는 어쨌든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기술적인 목표를 말씀드렸죠. 여기 보면은 4월 28일입니다. 바로 이틀 전입니다. 여기 나오죠. 다음 주 월요일에 이가격 훌쩍 넘어갑니다. 저는 이게 말씀드렸던 것을 항상 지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내용 나오지만 기술적 목표 41,700원이죠. 요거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 들어가 보시면 있습니다. 4월 28일이에요. 영상 들어가면은 4분 27초에 나옵니다. 기술적인 목표는 41,700원. 자, 오늘 얼마에 마감했나요? 얼마까지 갔었나요? 41,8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정확하게 진짜 제가 기술적 목표를 맞췄다는 거. 자, 이거는 여러분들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2월부터 계속 그래 왔습니다. 틀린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 처음 오신 분들도 오늘 이제 우리 오늘의 원픽이라는 우리 채널이 있죠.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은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세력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까지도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한 줄평이 세력들이 생각하는 그 목표가를 좀 알려드린다라는 내용인데, 먼저 차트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요. 바로 이슈 개인적인 생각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들 수익 아니겠습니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수익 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현황입니다. 자, 얼마만큼 또 세력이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 얼마 되는지, 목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그런 것들 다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오늘 뭐 차트 보시게 되더라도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어. 네, 고점이 여기고요. 최저점이 여기죠. 그러면은 우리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시계 방향으로 내리는데 먼저 부딪힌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여기와 여기를 일자로 한번 직선으로 수직으로 한번 이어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선이 나오는데 공교롭게도 오늘 정확하게 이 부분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앞전에서도 41,600원이 맞춘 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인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지 않았나 라고 보실 수가 있고, 거래량도 동반되었죠. 이틀 전에 여기서 말씀드렸고 여기까지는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내일부터가 중요한 게, 이 원래 기술적인 반등은 사실 이게 믿기 힘들어요. 다시 빠졌죠.
다시 반등했습니다. 다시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가면 가장 좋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다시 여기 42,000원대 올라가면은 본격적으로 이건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만약에 내일이라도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뭐 이렇게 여기 밀리는 건 괜찮아. 다시 시간 되면 돌파하면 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여기 저가 오늘 거래량까지 들어왔는데 힘들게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는데 바로 이 저가 라인을 깨진다. 여기 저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추세선 딱 그었을 때 상승했다가 밀렸다가 다시 돌파하면은 바로 간다고 써서 제가 교육했던 이게 있죠. 이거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가 상승으로 전환했어. 그러면은 하락으로 갈 때 이 고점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고점을 돌파하면 그때 간다. 그러면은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었을 때 상승했다가 주가 밀렸다가 다시 돌파하면은 그때부터 가기 시작해서 제가 이틀 전에 아 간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그러면은 힘들게 여기를 돌파했는데 여기 깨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37,700원이 안 깨지면 관계없는데 요게 깨지면 좀 문제가 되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메모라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뭐 구독과 좋아요는 다 눌러주셨다고 보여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 오늘 우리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제가 문자를 실제 발송을 했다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300건의 문자, 이수페타시스 이틀 전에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위해서 제가 38,800원 안에는 매수 가능하다. 오늘 이전 고점 돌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세력 평균 단가 고려해서 매도 사인 원하면 목표라고 답장 주세요 라고도 남겨드렸는데, 자, 38,800원입니다. 38,800원 아래 매수 가능했었는데 실제 오늘 38,800원이 오늘 시가였죠. 자, 오늘 그래서 시가 대비했을 때 거의 8%가 올랐어요. 8%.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은 8% 상승했던 것을 구경했거나 아니면은 수익 실현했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우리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요게 이제 오늘 이제 제가 10시 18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 제 개인 번호예요. 010-9904-0779 전화해도 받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총 9,900원 여기 나오죠? 9,900원의 문자 비용 300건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고 싶다. 특히 이 매도 사인 있죠? 매도 사인까지 희망한다. 그러면은 이 300분들은 당연히 답장 이제 줄 텐데, 그 중에서 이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지금 이제 빠르게 목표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되고, 바로 이 번호입니다. 여기 나오죠? 010-9904-0779. 자, 여기 빨리 순번 안에 들려면은 목표라고 빠르게 문자를 지금 보내주시고요. 나는 좀 추가 매수하고 싶다, 아니면 나는 물려 있어서 대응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도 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총 300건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세요. 영상을 잠깐 멈춰주신 후에 지금 요 번호로 대응 또는 나는 목표 주가 원한다. 그럼 목표라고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제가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건만 무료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수페타시스 내용을 한번 볼 텐데, 자, PCB 중에서 지금 거의 최대 생산 가동을 유지하고 있다. 그 이유는 AI 가속기 신규 고객사 물량이 뛰어나고 네트워크향 사업이 좀 turnaround 하고 있다. 그래서 2025년까지는 최대 생산 가동이 유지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2026년에는 추가적으로 공장 증설까지도 필요하다라는 기대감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예전부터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게 증권사에서 예상했던 건데, 이 실적 테이블 딱 보더라도 이게 이제 2024년까지 나와 있지만 1분기에 200억, 그 다음에 2분기에 180억, 그 다음에 3분기에 130, 그 다음에 110, 점점 떨어지죠. 근데 1분기부터 이제 올해 1분기는 다르다는 거고, 3분기부터 난리가 아니에요. 300억, 한 방에 그냥 300억 넘게 들어. 그 다음에 370억. 이게 뭐냐면은 바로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AI 가속기 수주가 계속 늘어나는 증가 추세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이것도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예전에. 자, 요거 AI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장 증설한다, 요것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IR을 이제 3월 달인가 갔었을 때, 그때 느꼈을 때 하반기에 생산이 좀 많이 늘어난다. 자, 그리고 의외로 5G 네트워크 수주가 좀 빨리 회복되는 게 이게 진짜 복병이다. 요거는 진짜 올해 통신사들 투자 재개 기조라서 이 또 통신 쪽도 하고 있잖아요. 이 이수페타시스가. 이게 또 다 같이 대박이다. 와, AI 가속기도 대박인데, 야, 이 AI 네트워크 기술까지 지금 대박이다. 와, AI 시대에서 딱 지금 물 만난, 바로 이제 물 만난 그게 바로 종목이 바로 이수페타시스다. 자, 그래서 이 엄청난 좋은 재료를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봐야 되는데, 세력들이 얼마까지 또 흥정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줄지는 이걸 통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산출하고 이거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이 났었는지 제가 이수페타시스 2월달로 돌아가서 이거 말씀드리고 마쳤던 과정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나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래요. 이 말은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왜 재무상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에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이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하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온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이 순매수 수량과 현재 주가를 통해서 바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까지 오면은 세력 평단가 안 깨면 제가 제시한 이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이수페타시스 다들 아시죠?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언제 꺼냈냐면 2월 7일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은 뭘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1차 32,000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이 반값 문자 제가 돈 내고 쓰는 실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바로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2월 7일 9시 30분 이수페타시스 3만원 아래 매수 손절가 세력의 평균 단가 공유해드렸죠. 27,000원 1차 목표가 아까 영상에 보셨던 32,000원, 그 다음에 2차와 3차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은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256건 문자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바로 발신번호 제 번호 010-9904-0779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32,000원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서 제가 3월 달에 또 뜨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렸어요. 3월 12일 날 어제도 오늘도 이제 세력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지지 아직 더 상승 구간 이렇게 남았음이라고 했는데 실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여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렸었는데 2차 목표가 4만원, 3차 목표가 49,000원. 자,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바로 2차 목표가도 달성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균 단가 안 깨면은 목표가 반드시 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 다시는 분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바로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뜨기 전에 미리 이렇게 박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들이 댓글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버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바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런 거 보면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로 돌아선 게 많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2배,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9시 30분에 300% 매집 비율이 넘어가는 거 하루에 딱 한 개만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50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으니 지금 영상 일시 중지를 해주신 후에 010-9904-0779 이거 제 번호입니다. 한방이라고 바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 2024년 1월부터 개설했는데 그때 이후로 두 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1월 달에 보시면은 구독자가 870명이었는데 두 달 만에 7,000명, 바로 두 달 사이에 약 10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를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요게 안 깨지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좀 쉬었다가 다시 돌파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매집 금액이나 이런 것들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월 30일, 4월 말까지의 매집 비율은 215%더라. 그리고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는 37,850원. 요거는 진짜 외워두시거나 메모라도 해두세요. 37,850원이 안 깨지면 거의 여기네요. 신기하게도 거의 지금 여기 오늘 저가이기도 합니다. 요거에 안 깨지면은 사실상 문제 없는데, 자, 요거 곱하면은 전체 창구에 400억, 근데 특정 창구에 170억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 오늘 이제 주목해야 하는 게 매집 비율이 200%입니다. 제가 기술적인 목표 주가 오늘 때려 맞췄죠. 그런데 평균 단가 이 정도고 세력의 목표가는 좀 더 올라갔습니다. 45,400원인데 요거 어떻게 보냐면은 세력의 평균 단가에서 아까 매집 비율이 200% 넘어왔죠. 200%면은 20% 정도 여기서 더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100%다 그러면 10%, 300%면은 30%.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20% 더 올라간다. 그러면 곱하기 1.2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45,400원. 이 45,400원이 최종적으로 세력들의 목표가 지금 매집한 걸 기준으로 봤을 때, 매집한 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부분이고, 뭐 거의 뭐 다와 가는 거죠. 한 10% 정도만 더 올라가도 사실상 달성하는 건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내일 당장 가는 건 아니에요. 내일 당장 가는 게 아니에요. 내일은 뭐 요 근처에서 아마 좀 머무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조만간 5월 달에 머지않아 시장이 문제만 없다면 45,400원까지 좀 열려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거고, 실시간으로 이거 계속해서 파악을 해야 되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실시간 이 목표 주가 계속 바뀌는 거 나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904-0779로 두 글자 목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총 300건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빠르게 지금 영상 멈춰주시고 목표라고 보내주셔야 될 겁니다. 다음 이제 누가 또 될지 모르겠지만 성공적으로 이렇게 300건 보내드리고 있는데 빠르게 나도 목표라고 답장을 주시거나 뭐 기존에 보셨던 분들 그냥 하던 대로 답장 주시면 되고, 새로 오신 분들도 우리 기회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번호로 목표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총 300건. 저는 말씀드리지만 이 9,900원만 쓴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